반갑습니다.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시행된 고삼 수능 국어 영역 독서 파트 중 변증법을 바탕으로 한 헤겔의 미학과 그에 대한 비판에 관련된 지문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문은 가와 나로 구성되어 있죠. 두 가지 지문인데 어, 두 개의 공통된 제재가 바로 헤겔의 변증법, 특히 미학에 관련된 헤겔의 변증법을 주요 제재로 하고 있죠. 전체적으로 보면 가에서 변증법을 바탕으로 한 헤겔의 미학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 그 밑에 나 그래서 그에 대한 비판을 하는 그런 구성을, 어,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가글부터 보도록 할게요. 헤겔의 변증법이 무엇인지, 미학적 관점에서 변증법을 헤겔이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문단에서는 변증법이 무엇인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죠. 정립, 반정립, 종합. 이렇게 삼 단계로 구성된 것이 변증법의 논리적 구조이다. 변증법의 논리적 구조는 명제가 있으면 정립, 그것에 대해 명제를 부정해요. 반정립. 그리고 이것들을 합쳐서 더 높은 차원으로 종합하는 이런 구조를 변증법의 논리적 구조라고 합니다. 이런 변증법에 따라 철학적 논증을 수행한 인물로는 헤겔을 꼽고 있지요. 변증법의 이 삼 단계는 대등한 같은 위치와 상태, 대등한 위상을 지니는 세 범주의 병렬이 아니라 정립, 반정립, 종합 이렇게 대등한 위상이 아니라 대립적인 두 범주가 조화로운 통일을 이루어가는 정립 그리고 반정립, 이것이 조화롭게 통일돼서 더 상승해요. 무슨 구조? 수렴적 상향성을 구조적 특징으로 한다. 이게 바로 종합인 거죠. 정립, 반정립, 그것의 조화로운 상향적 구성, 수렴적 상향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변증법은 논증의 방식이기도 하지만 논증 대상 자체가 존재하는 방식이기도 하다. 즉, 앞에 말을 풀어서 설명하고 있죠. 세계의 근원적 질서를 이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이념의 내적 구조도, 그리고 이념이 이 현실에 드러나는 방식도, 이 두 가지도 전부 변증법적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념과 현실은 하나의 체계를 이루며 둘 다 변증법적이니까요. 이 두 차원의 원리를 밝히는 철학적 논증 역시 변증법적 체계성을 지녀야 한다. 어, 이 문단에서는 수렴적 상향성 그리고 변증법이 어떤 구조를 띠고 있는지 초점을 두고 봐주세요. 자, 두 번째 문단. 두 번째 문단에서는 헤겔의 변증법을 가지고 어, 헤겔이 미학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가 자세히 나오는데 어, 이 문단을 공부하기 전에 확실하게 개념을 잡고 갈 게 있어요. 이 개념이 헷갈리면 이 수업을 듣는다 한들 아무런 어, 소용이 없죠. 밑에 이 문단을 요약한 부분이거든요. 거기에 이것들을 알고 가셔야 돼요. 여기서 절대 진리 혹은 절대적 진리라고 반복되는 말이 있거든요. 그리고 절대 정신이라는 말이 있어요. 자, 이 두 가지를 반드시 확실하게 머릿속에 넣고 갑시다. 절대 진리는 알고자 하는 바예요. 세계의 근원적인 질서인 이념을 가리키는 말이고요. 이 절대 정신이 인식하고자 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절대 정신은 절대 진리를 알고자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절대 정신은 무엇입니까? 절대 진리를 인식하는 인간 정신의 영역을 절대 정신이라고 해요. 이 절대 정신에는 세 가지가 있죠. 예술, 종교, 철학. 이 예술과 종교와 철학은 무엇을 구하고자 한다고요? 절대 진리를 구하고자 해요. 알고자 합니다. 그런데 알고자 해요 라고 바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죠. 어떤 수단이 필요해요. 이 예술과 종교와 철학이 절대 진리를 인식하는 형식이 있어요. 그게 바로 여기 보이는, 아, 여기 인식 형식, 직관과 표상과 사유예요. 예술은 여기 나오는 직관을 이용해서 절대 진리를 인식하고요.
여기 있는 종교는 여기 있는 표상이라는 형식을 사용해서 절대 진리를 인식하고요. 철학은 여기 있는 사유라는 방법을 사용해서 절대 진리를 인식해요. 한마디로 예술과 종교와 철학, 절대 정신은 직관과 표상과 사유라는 방식을 사용해서 뭘 알고자 한다고요? 절대 진리를 알고자 하는 겁니다. 자, 우리 글로 들어가 볼게요. 자, 헤겔은 미학, 미학도 철저히 편, 변증법적으로 구성된 체계 안에서 다루고자 한다. 그에게서 미학의 대상인 예술. 예술은 아까 절대 정신이었죠. 이 예술은 종교나 철학과 마찬가지로 절대 정신의 한 형태이다. 절대 정신의 개념을 설명하죠. 절대 정신은 절대적 진리인 이념을 인식하는 인간 정신의 영역이다. 예술과 종교와 철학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무엇을 구하고자 한다고요? 절대적 진리. 이것을 동일한 내용으로 하고요. 그런데 무엇만 다르다. 인식하는 형식이 달라요. 우리는 이미 알고 있죠. 예술은 무엇을 통해서? 직관을 통해서 절대 진리를 인식하려 하고요. 종교는 무엇을 통해서? 표상을 통해서 절대 진리를 인식하려 하고, 철학은 무엇을 통해서? 사유를 통해서 절대 진리를 인식하려 해요. 그럼 도대체 직관이랑 표상이랑 사유가 무엇이냐? 직관은 지성인데 어떤 지성이냐면 주어진 물질을 대상을 감각적으로 지각하는 지성이고요. 표상도 지성인데 물질적 대상의 유무와 무관하게 내면에서 심상을 떠올리는 지성. 사유도 지성인데 대상을 개념을 통해 파악하는 순수한 논리적 지성이래요. 이렇게 직관, 표상, 사유라는 인식 형식, 지성의 형식, 이것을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직관의 외면성, 표상의 내면성, 이것은 사유라는 것에서 종합돼요. 변증법이죠. 정립, 반정립, 이것은 사유에서 종합이 되네요. 끌어올라가요.
그 다음 예술의 객관성, 종교의 주관성, 이것은 철학에서 종합이 돼요. 이렇게 정립, 반정립, 종합. 그럼 당연히 종합된 사유와 철학이 가장 고차원적인 속성을 가지겠지요? 역시 헤겔도 이것에 대해서 짚어요. 수준 차이가 난다. 그런데 수준 차이가 나는 이유가 무엇이냐? 형식 간의 차이예요. 인식 형식에 세 가지 뭐가 있었죠? 직관, 표상, 사유가 있었죠. 이 형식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수준의 차이가 난다. 헤겔이 생각하는 절대 정신은 어, 본질적으로 논리적이고 이성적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내용, 즉 이런 절대적 진리를 예술은 무엇을 통해서 직관을 통해서 인식하고 종교는 표상을 통해서 인식한다고 했죠. 아까 어, 예술 직관과 표상은 사유라는 단계에서 종합된다고 이야기했죠. 자, 그러면 정리를 해요. 그래서 예술은 초보 단계고 종교는 성장 단계고 철학은 완숙 단계래요. 즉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라는 거죠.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이다? 예술, 종교, 철학 자체가 아니라 이것들이 무슨 형식을 사용해서 절대 진리를 인식하기 때문에 아까 얘기했던 예술은 직관으로, 종교는 표상으로, 철학은 사유로 이 형식의 차이 때문에 이런 수준의 차이가 발생한다. 즉, 명실상부한 절대 정신은 최고의 지성에 의거하는 것, 즉 철학뿐이다. 절대적 예술이 절대 정신으로 기능할 수 있는 것? 음, 생각해보면 지금은 안 된다. 지금은 보편적 지성이 발달했기 때문에 예술은 절대 정신으로 기능할 수 없고, 만약에 절대 정신으로 기능하고 싶으면 보편적 지성이 미발달된 머나먼 나라로 떠나야 한다. 예술을 상당히 낮추어 보고 있죠. 예술의 위상을 낮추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글 한번 볼까요? 나 글은 앞에서 얘기한 헤겔의 변증법, 특히 미학에 관한 헤겔의 변증법을 비판하는 글이라고 했죠.
첫 번째 문단에서는 변증법 자체를 상당히 예찬하고 있어요. 변증법의 매력은 종합에 있고 어, 앞에서 얘기한 걸 그대로 반복하거든요. 두 대립적 범주 중에 하나의 일방적 승리도 아니고 두 범주의 고유한 본질이 어, 소멸되는 것도 아니고 중화 상태도 아니고 종합이라는 건 양자의 본질적인 규정이 유기적인 조화를 이루고 질적으로 고양된 최상의 범주가 생성되는 것이다. 정립, 반정립, 종합 중 종합은 이러한 상태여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헤겔이 강조한 변증법의 탁월함도 바로 이것, 이 종합의 속성, 이것에 있다. 그러기에 변증법의 원칙에 최적화된 엄밀하고도 정합적인 학문을 조탁하는 것은 바로 그의 철학적 기획이 아니었던가. 그만큼 철저하게 어, 뭔가, 무언가를 추구한 것이 아니었던가. 그런데 그가 내놓은 성과물은 과연 흠결도 없을까라고 질문을 던지죠. 자, 자기의 생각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흠결이 있다는 거죠. 미학에 관한 한 그렇다는 답변을 하기 힘들다. 자, 그러니까 헤겔의 변증법이 미학에 적용된 그것에 대해서는 나는 긍정할 수 없다. 미학에 대한 헤겔의 관점에 찬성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헤겔은 지성의 형식, 어, 이것을 직관, 표상, 사유로 구성했죠. 이에 맞춰서 절대정신 역시 예술, 종교, 철학 순으로 편성을 했어요. 이것은 우리가 가에서 공부했죠. 그렇다면 변증법에 맞게 이렇게 구성을 했다면 직관과 표상이 종합되어 사유가 되어야 하고 예술과 종교가 종합되어 철학이 되어야 하는데 이 글쓴이가 보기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실질적인 내용을 보면 직관에서 어, 표상을 거쳐서 사유에 이르는 과정까지 그냥 외면성이 점점 없어지고 내면성이 점차 강해지고 마찬가지로 예술에서 종교에서 철학으로 이르는 과정은 객관성이 점점 없어지고 주관성이 짙어지고 그러고 끝이라는 거예요. 변증법적 과정이 드러나지 않다라고 보는 거예요. 종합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직관, 외면성, 예술, 객관성. 즉 직관과 예술의 본질은 감각적 지각성인데 이러한 핵심적인 요소가 종합의 단계에는 완전히 없어지는 거예요. 원래는 정립, 반정립, 이거의 본질적 속성은 유지한 채로 종합이 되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헤겔이 제시한 이 관점에서는 여기, 여기 있는 직관이나 예술의 본질적 속성인 감각적 지성, 이것이 아예 없어진다 라는 거예요. 그럼 진정한 의미의 종합이 아니겠죠? 변증법에 충실하려면 헤겔은 철학의, 철학에서 성취된 주관성이 재객관화되는 단계가 필요하대요. 어, 재객관화되는 단계는 진정한 종합의 단계겠지요. 아까 이 글의 필자는 헤겔의, 헤겔이 제시한 그런 구조에서는 진정한 종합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보고 있으니까요. 그럼 이 종합의 단계를 차지할 수 있는 자리는 누가 가지냐? 바로 예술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까 헤겔은 예술이, 예술의 가치를 상당히 낮게 보았죠. 하지만 이 글의 필자는 예술의 가치를 상당히 높게 보고 있는 거예요. 철학 이후의 자리를 차지할 만큼. 왜? 실제로 많은 예술 작품들은 어, 직관이 아니라 사유를 매개로 해서 설명되지 않는가? 예술이 사유를 매개로 했다면 예술이야말로 가장 고차원적인 속성, 종합의 위치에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헤겔은 이걸 경험을 통해 다 알고 있지 않은가라는 것이죠. 이 때문에 방법, 변증, 어, 변증법의 방법과 철학 체계 간의 불일치, 이것에는 더욱 아쉬움을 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우리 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와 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어, 수능에 역시 이런 형태로 출제가 됐고 그것을 변형한 문제거든요. 정지 버튼 누르시고 일 번 한번 풀어보십시오. 같이 볼까요? 가와 나는 특정한 철학적 방법에 기반하여 미학의 대상에 대한 견해를 밝히고 있다. 특정한 철학적 방법이 뭐죠? 바로 변증법이죠. 그리고 미학의 대상, 예술이죠. 예술에 대한 견해를 밝히고 있다. 맞는 말이죠. 일 번이 정답이네요.
가에서는 예술이 철학보다 낮은 위치, 낮은 위상을 가진 것으로 보고 있고, 나는 예술이 철학 이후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 만큼 높은 위상을 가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선지가 왜 틀렸는지 한번 볼게요. 가와 나는 예술의 상대적 위상에 따라 철학적 방법이 달라질 수 있음을 드러내고 있다. 이거는 어, 가나 모두 변증법이라는 철학적 방법을 바탕으로 하고 있죠. 거기에 대해서 거기에 따라서 사-, 예술의 상대적인 위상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지 예술의 상대적 위상에 따라 철학적 방법이 달라지는 건 아니죠. 삼 번 가와 달리 나는 특정한 철학적 방법에서 파생된 미학 이론을 들어 철학적 방법을 전면 부정하고 그 이유를 밝히고 있다. 특정한 철학적 방법, 변증법이겠죠. 거기에서 파생된 미학 이론, 예술에 관해 설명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철학적 방법, 변증법 자체를 전면 부정하고 있는 게 아니죠. 사 번 가와 달리 나는 특정한 철학적 방법의 장단점을 밝힌 후 절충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 나에서 변증법에 관해 장단점을 밝힌 게 아니죠. 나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변증법을 바탕으로 한 헤겔의 미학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변증법 자체의 장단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죠. 절충 방법도 제시되지 않았고요. 오 번 나와 달리 가는 특정한 철학적 방법이 등장하게 된 배경을 밝히며 내용을 전개하고 있다. 어, 변증법이 등장하게 된 배경은 가에서 제시되지 않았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그 이외에 음, 가에서 알 수 있는 헤겔의 생각이라든지 어, 기역, 기역, 니은, 정립, 반정립, 종합과 어, 예술, 종교, 철학이었죠. 여기에 대한 헤겔의 이론 분석, 그리고 헤겔과 글쓴이의 가상대화와 같은 여기에 대한 변형 문제도 같이 실어놓고 있거든요. 음, 꼭, 어, 이 문제를 통해 공부해 보시길 바랄게요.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